안녕하세요. 이렇게 여름에 삽목했던 제라늄 모주 만든다고 예쁘지 않는 삽수, 뭐 중간가지 마구마구 꽂아놓은 거 이렇게 잘 살아서 연탄가리식으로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분갈이 요만큼 해서 정리하다가 또 딴 일 하다가 또 요즘 우리 마을에 일어난 일들을 생각하다가 그냥 혼자서 일만 하다가 한동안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도 그렇고 세상사 잡념이 정말 많았죠. 또 뉴스나 이런 거 잘 안 보지만 큰 비행기 사건, 정말 세상에 힘든 일이 참 많아요. 크게 힘든 일도 많고 사소하지만 한 개인에게는 크나큰 일. 저는 정치도 뭣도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우리 동네 이장 선거를 보면서 부조리한 정권이 탄생하는 그 원인을 작은 동네 이장 선거에서 알아냈어요. 우리 동네 이장 선거는 정의로운 편은 지고 거짓말 부대가 동원된 쪽에서 이장에 당선이 됐어요. 아는 사람은 그 선거운동이 모두 거짓말이라는 걸 아는데 마을 일을 전혀 모르는, 내막을 모르는 사람은 그 거짓말이 진실인 줄 알고 그렇게 투표에 임해서 거짓말 부대가 당선이 됐어요. 그냥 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서 저는 관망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 거짓말 부대를 당선하게 만든 사람들은 스스로가 똥물에 손을 담궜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때 돼서 참 비굴하겠죠.
그렇지만 제가 겪어온 세상 일은 정의의 편이 어쩔 수 없이 고통을 겪는 것을 많이 봤어요. 세상에는 거짓이 진실이 되는 현상, 아줌마 부대, 뭐 그런 말빨이 센 부대의 말이 진리가 되는 것이 뭔가 세상 사는 현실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런 작은 동네도 큰 정치판처럼 일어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도 보고 있자니 심각해서 한동안 조금 우울했는데 이제 정상으로 돌아와서 또다시 제라늄 가꾸면서 저는 그냥 사색에 잠겨서 생활하는 걸로. 그 누구의 일도 세상 일도 관심 없고 그냥 저는 또 예전처럼 꽃 가꾸면서 그냥 저만의 세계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사는 거예요. 이거 모르칸 프린세스 조날틱 성격이 강한 하이브리드 페라고늄인데 그렇게 기다린 꽃이 지금 피려고 해요. 지금 요게 새 포트인데 꽃대 엄청나죠? 이거 땅에 안 옮기고 아직 여기 놔둔 것은 꽃 사진을 촬영해서 생산 판매 신고에 자료로 첨부해야 되니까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 걸 땅에 옮겨서 몸살하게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꽃을 기다리면서 보고 있어요. 조날틱 성격이 강한 하이브리드 페라고늄은 조날틱하고 다르게 이렇게 계절 상관없이 꽃을 올려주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다시 제라늄이 어떤가, 제라늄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삽목 환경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경험해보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이 일에 집중하면서 지낼 거예요. 한동안 제 유튜브가 10년 지난 이야기로 힘든 감정에 휩싸였었는데 이제 또다시 예쁘게 꽃만 보면서 예쁘게 살 거예요. 이제 나쁜 사람들, 뭔가 사리 분별 없이 세상 일을 결정짓는 사람들의 틈에서는 저는 함께하지 않기로, 사랑초 세르누아처럼 조금만 갖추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이런 꽃처럼 저는 여기서 제 자신만 강하게 그렇게 하면서 살 거예요. 한동안 뭔가 소란스러웠던 저 유튜브 영상 보고 함께 힘들었던 분들 이제 같이 예쁜 마음으로 살기로 해요. 감사합니다.